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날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영적 싸움에서 경계해야 할 것 11번째 시간 마지막 시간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영적인 생활과 관련된 모든 잘못된 개념에서 해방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종종 영적인 영역에 들어가기 전에 내가 저 형제만큼만 영적이라면 얼마나 행복하겠는가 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영적인 여정을 아주 행복한 것으로 상상하고 자신이 완전한 기쁨 가운데서 나날을 보낼 것을 그려봅니다. 사실은 이것과 정반대라는 것을 우리는 거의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거 방송 나누면서 몇 번 말씀드렸죠. 영의 삶이라는 게 절대로 편하고 즐거운 삶이 아니라는 거예요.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이렇게 살았으면 즐거운 삶이 됐을 거라고 봐요. 어떻게 하냐. 지금 30년, 50년 신앙생활 하신 분들이 이 방송 보는 분 중에 있다면 30년, 50년 동안을 영으로 계속 살아오셨으면은 지금쯤이면은 완전히 자유하고 정말로 편안하게 살 수 있어요. 사실 사시지요. 그 정도 됐다면. 근데 그 정도의 삶을 여러분 성령님한테 한 번도 물어본 적도 없고 성령님의 지도인들을 한 번도 받아서 살아온 시간이 하나도 없잖아요. 그럼 그게 뭔지 알아요? 다 그게 죄의 삶이라고 그러잖아요. 죄를 쌓은 삶, 시간을 살아오신 거예요. 30년, 50년. 그런데 무슨 지금 현재 이제 와서 거기서 그냥 완전히 죽은 거나 다름없는 분들이 이 방송을 보셔서 아, 이거 내가 정말 잘못됐는가? 이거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네. 이렇게 해서 지금 깨어나려고 하는 이제 시작점에 서시는 분들이 과연 돌이키면 그렇게 즐겁고 기쁜 삶으로 바로 가질까요? 안 되죠. 내 몸과 내 이 육신과 육신에 속한 지정이 전부 다가 완전히 배설물 안에서 수십 년을 살았는데 그 몸 안에서 냄새가 안 나길 바라는 것과 뭐가 달라요? 냄새가 수십 년 뱄는데 어떻게 안 나요? 수십 년은 안 날란, 수십 년까지는 냄새가 갈란지 안 갈란지 모르지만 수년은 가겠지. 그런데 어떻게 그것도 안 털어내고 바로 행복하게 되겠어요? 불가능한 소리 아니겠어요? 여러분들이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그렇기 때문에 이 방송 보시는 분들은 정말로 그렇게 만만한 삶이 살 수 있지 않을 것이라는 생각, 단단한 마음을 먹고 이 방송으로 같이 준비를 하시고 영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으로 가셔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걸 하시고 이겨야지만 여러분들이 천국 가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못 가요. 지금 남 하는 다른 교인들 하는 대로 계속 그대로 하시면은요, 죄송한데 목사님이나 뭐 누구랑 뭐 관계없어. 직위와 무관하게 그분들 천국 갈 사람들 아닐 수 있어요.
그걸 우리가 그 얘기를 지금 우리가 나누려고 이 방송 하는 거거든요. 심각하게 생각하셔야 돼요. 뭘 지금 여러분들은 그러면 어떻게 하면 그게 긴지 아닌지 알 수 있냐? 여러분들이 정말로 살아 역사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며 성령님이라면서요. 그 성령님을 천지창조하신 성령 하나님을 우리가 아버지로 모시면 그에 대한 증거가 있어야지. 경험이 있고 체험이 있어야지. 그것도 한 3년에 한 번씩 해서 소용없고 늘상 있어야지. 늘상 같이 사는데 그런 것들 증거, 경험, 체험 이런 것이 없다. 증거가 없다. 그러면 여러분이 아버지가 잘못됐던지 아니면 여러분이 아버지와 관계가 잘못됐던지 두 개 중에 하나잖아. 그러면 아버지는 잘못된 거 없잖아. 여러분이 볼 때 하나님이. 그러면 우리가 잘못된 거죠. 우리가 관계가 잘못된 거예요. 지금까지 삶이 잘못된 거예요. 죄악된 삶을 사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육신의 아버지보다 더 사랑하시는 게 우리 하나님 아버지인데 그런 아버지를 아버지와 아들 관계인데 30년 50년 동안 아무런 무슨 체험이나 근거나 이런 일도 없이 그냥 밋밋하게 그냥 남 하니까 수요 예배도 참석하고 금요 기도회도 가고 주일날 성수하고 그 다음에 남들 헌금하니까 이게 항존직이니까 나는 좀 더 내야지 해서 돈도 더 내고 이러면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순리롭게 가지는 거라고요. 그래. 성경 어디에도 그렇게 삶을 살으면 천국 간다는 말도 없고 하늘나라 가려면 고난과 고통이 뒤따른다고 써 있는 데는 수도 없이 많지만 그런 식으로 살아 천국 가진다 뭐 성경에 나온 거 저는 못 봤어요. 물론 뭐 어떤 분은 봤는지 모르겠는데 보신 분이 있다면 다시 물어보세요. 오늘 저녁에 기도해서 성령님한테 맞냐고. 영적인 길은 우리 자신에게 어떤 즐거움도 가져다 주지 못합니다. 이 길은 오히려 매일매일 싸우며 나아가는 생활입니다. 싸울 수밖에 없지요. 왜냐하면 그동안 그렇게 사는 삶이 전부 죄로만 죄를 쌓는 삶만 살았는데 어떻게 재간이 있어요? 영적인 생활에서 싸움을 빼면 영적이지 않은 생활이 됩니다. <laughs> 영적인 생활에서는 싸움을 뺄 수가 없다 이 소리예요. 영적인 싸움에서 영적인 생활에서 싸움을 빼면 영적이지 않은 생활이 된대. 그러니까 영적인 생활은 하나님의 생활이고 영적이지 않은 생활은 사단의 생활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 사단의 생활, 사단 속에 있었을 때는 별탈 없이 잘 왔죠. 그러니까 별탈 없이 여러분 30년, 50년 왔다면 사단의 삶 사는 거예요. 사단의 영향에서. 사단의 영향권 아래서 사는 거 아닙니까? 사단의 삶 살고 사단의 삶은 죄악된 삶이지 뭐예요. 죄대로 살았으면 뭐 있겠어요? 지옥 가야지. 영으로 사는 생활은 노력하며 깨어 있어야 하고 하는 고통스러운 길이며 피로와 시험으로 점철되는 길이며 가슴 아픈 일과 갈등이 어린 길입니다. 이렇게 힘든 길이 영의 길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그냥 뭐 싱글싱글 하면서 뭐 이렇게 하면서 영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 되시겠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다면 바꾸십시오. 마음 바꾸지 않으면 못 갑니다. 그건 안 됩니다. 전적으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헌신된 생활이며 개인의 행복은 완전히 무시하고 사는 생활입니다. 이거 보세요. 개인 생활을 완전히 무시하고 사는 삶이라잖아. 여러분 이거 하실 수 있겠어요? 마음 단단히 먹지 않으면 안 되겠지요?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리스도인이 육신적일 때 그의 삶의 목표는 자기 자신에게 있으며 자신의 영적인 즐거움을 위해 삽니다. 완전히 무시하고 사는 삶, 혼자 개인의 행복은 완전히 무시하고 사는 삶은 그리스도인이 육신적일 때 그의 삶의 목표는 자기 자신에게 있으며 육신적인 목표는 자기 자신에게 있대요. 근데 영적인 즐거움을 위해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그리스도인이 거의 쓸모가 없습니다. 육신적인 기준으로 사는 사람은 거의 쓸모가 없는 게 아니라 100% 쓸모 없어요. 뭘 거의예요. 100%지. 다 죄인데 뭘 사단의 도구인데 뭘 쓸 데가 있어. 하나도 없어요. 오직 죄에 대하여 죽고 자신의 개인적인 생활에 대하여 죽을 때에만 우리는 하나님께 쓰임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죄에 대해 죽고 내가 하고 싶고 내가 즐거워하고 지금까지 해왔던 삶에서는 죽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삶을 살으면 안 된다 이 소리예요 지금. 그래야 하나님께 쓰임 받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도 그냥 그 모양대로 지금까지 해왔던 모양대로 사실래요? 모르겠어요. 뭐 지옥 가시려면 그렇게 사셔야 되겠죠. 영적인 생활은 영적으로 유익이 있는 생활입니다. 영적인 생활은 영적인 부분이니까 영적으로 움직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러한 생활은 하나님의 영적인 원수에게 계속적인 공격을 가하는 생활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단 마귀를 계속적으로 공격하고 물리쳐야 되겠구만요. 하루에도 몇 번씩 물리쳐야 되구만. 저는 몇 번씩을 안 하는데 이번 이 방송을 같이 여러분과 나누면서 이제 깨닫게 알았어요. 하루에 막 수차례 수시로 물리쳐야 되겠구만. 그래야 계속 공격하는 것이니까 그들을 공격하면 우리는 그만큼 방어가 되는 거니까. 우리는 무자비하게 원수를 공격하고 가장 유용한 우리의 영을 피동적인 무활동 상태로 빠져들게 하는 일이 없이 늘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을 가져야 합니다.
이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 좀 어때요? 생각해 보시니까 여러분 이 방송 들으면서 느낌이 어떠세요? 이거 쉽겠어요? 쉽지 않겠죠. 정말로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제 얘기를 이제 하나 해드릴게요. 오늘 이제 이런 내용을 서로 나누니까 이런 내용과 너무 유사하니까 제가 간증처럼 들으셔도 좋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어떻게 됐냐면 이래요. 저도 이렇게 영성훈련을 하기 전에 성령님의 지도인도 받기 전까지는 성령님의 지도인도를 받는 초기 때까지도 육신 생활을 즐겨 했거든요. 왜냐? 어디 누구랑 막 어디 뭐 강원도 어디 가면 뭐 횟집이 어쩌고 저쩌고 해서 막 몇 사람도 그 기성교회니까 뭐 그 끼리끼리가 다 항상 있잖아요. 팀들이. 그래가지고 한 팀 해가지고 가부식기가 아니라 이제 여럿이 이제 n분의 1로 나누기 해가지고 놀러 간다고 그러면은요, 며칠 뒤에 놀러 가자고 그러면 막 그때 기다려져, 그 날짜. 막 기대가 되고 그런 삶을 살았어, 제가. 근데 그렇게 그게 그렇게 재밌기도 하고 그랬어. 근데 어느 시점에서부터 이제 그게 시들해지더라고. 이게 과연 살아가지고 이게 하나님 앞에 합당할까 이런 생각이 이렇게 자꾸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참 즐거워서 뭐 자축해서 노래 불러가면서 그냥 맛있어 죽겠다고 해가면서 먹고 즐기고 하는데 즐거움이 안 나는 거예요. 어느 날부터, 어느 시점부터. 그러더니 그런데 그런 일들에 흥미를 못 느끼겠더라고. 막 기대가 되고 막 흥치가 일고 막 이래야 되는데 그랬는데 옛날에는. 그러니까 끼리끼리 해가지고요 문경까지 한우고기 먹는다고 간다니까. 예? 참, 지금 생각하면 하나님 앞에 참 부끄럽고 죄송하기 그지없는 거예요. 하나님한테 드려야 될 물질은 제대로 드리지도 않으면서 놀러가 좀 미안한데 집에 지 썩고 병 들고 하는 그거 채우기 위해서는 거기까지 문경까지 가가지고 그 짓을 하고 돌아다니면. 그런데 이게 영의 사람이 돼서 자꾸 깊어지기 시작하면 그것이 싫어지는 건 말할 것, 그것이 자꾸 흥미를 잃게 되는 건 말할 것 없고 나중에는 어떤 결과까지 가냐면 싫어지더라고. 왜냐? 왜 싫어지냐? 첫째, 돈이 아까워. <laughs> 쓸데없는데 돈 쓰니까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 지금 현재는 저는 나를 위해서, 저 자신을 위해서 돈 쓰는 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안 써요, 저. 그러니까 반대측 다른 가족이 저를 볼 때는 정말로 재미없는 사람이지. 어디 놀러 가자고 하면 즐겁게 놀러 같이 간다고를 하나 싫어요. 가기 싫어. 그 시간에 차라리 가만히 있어 여기서 하나님과 얘기도 하고 또 그러고 편안히 둘러놓아서 또 놀기도 하고 그러면 얼마나 좋아? 그리고 둘러놓아서도 그냥 있나요? 하나님과 여러 가지 이야기도 나누고 이러면 그것이 훨씬 더 즐겁고 재밌어요.
이 시간은 얼마나 시간이 잘 가는지 몰라. 그리고 이거 그분하고 대화하고 나누고 교제하고 막 분별하고 배우고 이렇게 하면서 깨닫고 알아지고 막 이렇게 하면서 가면은 그 뒤에 오는 그 즐거움이 어떤 느낌이 나냐면 서서히 밀려오는 파도처럼 차곡차곡 쌓아 올리는데 이 그냥 막 그 느낌이 막 막 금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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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는 게 아니라 서서히 몰려오는 기쁨이 막 그냥 막 이게 엄청난 분량으로 느껴오는 그 느낌이 말도 못하게 기뻐요. 오고 있는데 뭐 지금 저기 보면 기쁨이 막 이것을 어떻게 감히 강원도 속초 가서 회 먹고 즐거운 것, 그거 가서 뭐 회 좀 입 먹어 뭐 좀 입이 좀 나는 회 먹어도 맛도 잘 모르는데 그 맛있는 것 좀 먹었다 칩시다. 그 맛하고 이 맛하고를 어떻게 비교를 합니까? 그러니까 안 가지. 가기 싫지. 가자면 차 타고 가는 거 얼마나 고단한데. 차 타는 게 힘들어요. 꼬똑꼬똑 맨날 돌잖아. 차 속에서. 힘드니까. 아무 의미 없는 삶을 사는 거더라고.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 영의 사람이 되기 시작하면 바뀌어야 돼요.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도 자꾸 옛날 모양, 옛날에 기뻐했던 것이 다 버려지게 되고 나중에 즐거운 것이 하나님 한 분으로 만족하게 하는 쪽으로 자꾸 가는 것 같아요. 이제 나는 아무도 필요 없어. 하나님 한 분이면 끝이야. 친구고 뭐고 뭐 필요해 그게. 의미가 없잖아. 근데 더 중요한 거는 필요 없음을 하나님이 더 잘 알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 주변 친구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저절로 내가 끊으면 난리 나요. 저 새끼가 나를 감히 잘라? 막 이렇게 가면 덤벼들고 막 쫓아와서 항의하지. 저는 한 번도 자른다 소리 한 번 한 적이 없어. 주님께서 저절로 정리시켜 주셔. 없어. 친구가 필요 없어. 친구가 뭘 필요해. 이 자녀 가족도 지금 피곤한데 어디 놀러 가는 거 그렇게 싫은데. 그러니까야. 그러니까 뭐 무슨 소리야. 이게 세상 말로 말하면 반대편 저쪽 사람, 세상 사람, 사탄의 사람들 관점에서 볼 때 어떤지 알아요? 친구가 있어, 재미가 있어, 무슨 맛으로 삶을 살아. 그렇게 얘기해. 그러니까 그 사람들한테 아무 말 안 해, 제가. 왜냐? 나는 하나님 맛으로 살아. 그러면 싫어할까 봐서. 왜냐? 그러면 하나님 욕할 수 있거든. 그런 예수가 어디냐 이렇게 하면서. 그럴까 봐 아예 말 안 해. 가만히 있어요. 근데 사실은 이제 속마 여기서니까 방송이니까 말하는 거예요. 저는 하나님 한 분 맛으로 살았잖아. 그분하고 대화하고 그분하고 모든 거 하면 그만이지 뭘 그래. 사람과 사람끼리 얘기할 필요가 뭐 있어요? 여러분, 사람과 얘기해서 무슨 유익이 있습니까? 말 나와서 뒤탈이 나고 뭐 누가 뭐랬더라 어쨌더라 그런 소리나 아까 무슨 유익이 있는 것 여러분 경험한 적이 있습니까? 없잖아요.
필요하면 왜 하나님이 하시지 않게 하겠어요? 하시게 하지 왜 그런 거 필요하지 않게 하겠어요? 정말로 하나님은 그분한테 온전히 여러분 맡기고 살아보십시오. 그러면 육신, 사람과는 관계는 조금 소원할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과 관계의 이 맛을 여러분들이 빨리 알아야 돼요. 이 정말 막 진짜 감당 못할 만큼 밀려오는 이 찬찬히 오는지 안 오는지도 잘 모르지만 오고 있는 걸 내가 분명히 느끼고 깨닫고 알고 눈으로 볼 수 있다는 이 기쁨을 여러분들이, 이 기쁨의 맛을 여러분들이 안다면 우리 하나님 한 분이면 끝이라는 말을 여러분들도 언제든지 누구 앞에서든지 간에 확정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왜냐? 그렇게 살아야 돼. 믿습니다가 아니라 그렇게 돼야 됩니다. 영의 사람이 그것도 못하면 뭐 하려고 영의 사람의 삶을 살라고 그래요. 그냥 사단이랑 그 세계에서 그냥 살다 맛있는 회나 먹고 맛있는 음식이나 먹고 한우 고기 먹으러 원주로 쫓아다니고 횡성으로 쫓아다니면 되지. 그게 좋잖아요. 그것도 또 육신의 맛도 있어. 단 하나님과 무관하고 하나님과 무관하니까 죄지요. 그걸 알았으니 저는 싫어하고 안 할 뿐인데 모르고 즐거운 사람은 그리 가는 거지 뭘 그래. 그게 즐겁고 그게 좋아 보이면 그리 가시면 그 다음에는 뭐겠어요? 지옥이지요. 그걸 택하든 이걸 택하든 그것도 여러분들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자유의지니까. 근데 제가 여러분한테 이 방송을 하는 이유는 이쪽 하나님이 주시는 이 기쁘고 이 즐겁고 감사, 이건 과연 돈으로 계산할 수 없는, 정말로 이 사람의 생각으로 계산할 수 없는 맛이 있다. 이게 정말로 정말로 진짜 배기가 여기 있다. 이걸 지금 여러분과 나누자고 이 방송을 하는 겁니다. 잘 듣고 잘 보셔서 여러분들도 꼭 그런 정말로 기가 막힌 삶을 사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리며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